오늘은 바쁜 현대인이 아침 대용으로 많이 챙겨 먹는 시리얼 먹는 방법 알려준다. 오늘 나와 같이 영상에 나올 시리얼로 간택받은 친구는 요즘 마켓컬리에서 후기 좋다고 소문난 해피갓 유기농 통곡물 시리얼이다. 잠깐 소개 좀 하자면 요즘 일반 시리얼들 너무 당이 많아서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은데 이 해피갓 통곡물 시리얼은 당이 거의 없어서 칼로리도 적고 통곡물이 가득해서 고소한 맛이 일품인 시리얼이다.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구매하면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해라. 첫 번째로는 시리얼 먹을 때 시리얼부터 그릇에 담고 우유 붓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먹으면 시리얼이 처음부터 눅눅해질 수 있어서 그릇에 우유부터 붓고 그 위에 시리얼을 넣어야 한다. 그러면 처음부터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 또 이 해피갓 통곡물 시리얼은 바삭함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더욱이 이렇게 먹는 거 추천한다. 두 번째는 집에 남아있는 요거트 있으면 준비해주고 만약 없다면 마트 가서 사와라. 그런 다음 볼에다가 요거트 부어주고 그 위에 자기가 먹고 싶은 과일들 올려주면 된다. 나는 집에 블루베리 있어서 올려줬다. 마지막으로 해피갓 통곡물 시리얼을 위에 올려주고 한번 먹어보면 요거트랑 블루베리가 달달해서 시리얼까지 달면 물릴 텐데 단맛도 적당하고 고소하이 처 지긴다. 세 번째는 앞에 재료들을 다 넣고 갈아주면 되는 블루베리 스무디볼이다. 믹서기에 블루베리 4스푼 넣고 요거트 2스푼, 우유 1스푼 넣고 갈아주면 블루베리 스무디볼 완성이다. 여기 위에다가 바삭 그 잡채인 해피갓 시리얼을 올려주면 완성이다. 한번 먹어봤는데 맛평가하자면 새콤달콤한 블루베리 스무디볼에 바삭바삭한 해피갓 시리얼이 더해지니 완전 찰떡이다. 마지막으로는 해피갓 시리얼의 바삭한 맛을 최대로 즐길 수 있는 시리얼 바를 만들어 보겠다. 프라이팬에 물 한 큰술이랑 올리고당 4스푼을 넣어주고 한번 바글바글 끓으면 해피갓 시리얼 40g 봉지를 2개 넣어주고 잘 섞어준다. 그리고 평평한 쟁반에 올리고당이랑 잘 섞은 시리얼을 잘 펴준 후에 냉동실에 1시간 정도 굳혀준다. 잘 굳혀진 시리얼을 쟁반 위에 엎어주고 원하는 크기로 알맞게 잘라주면 완성이다. 한번 먹어봤는데 맛평가하자면 통곡물이라 엄청 바삭바삭하고 너무 달지 않아서 남녀노소 다 좋아할 맛이다. 아, 그리고 애들아, 이 해피갓 통곡물 시리얼 내 채널 링크 따라서 구매하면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와서 필요하면 사가라. 내가 링크 내리지 않는 한 계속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바란다. 영상 시청해줘서 고맙다 얘들아.